안녕하세요, 이쿠조입니다. 삼성 갤럭시 Z 폴드 6 프로토타입 유출 정보 바로 전해드립니다. 삼성전자 차세대 폴더블 폰 갤럭시 Z 폴드 6의 프로토타입 사진이 온라인에 유출됐습니다. 중국 IT 팁스터 아이스 유니버스가 X에 공유한 사진은 프로토타입 mockup으로 추정되는데요. 하단에서는 종횡비를 암시하는 22대 9 숫자도 보입니다. 폴드 6는 이전 모델보다 더 얇고 가벼운 디자인을 특징으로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펼친 상태의 두께는 0.5mm 얇아진 5.6mm이며 두께는 3mm 얇아진 12.1mm로 예상됩니다. 무게도 253g에서 239g으로 가벼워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내부 폴더블 디스플레이 크기는 7.6인치로 동일하지만 종횡비는 21.6대 18에서 7대 6으로 변경되며 커버 디스플레이는 6.2인치에서 6.3인치로 종횡비 역시 23.1대 9에서 22대 9로 변경될 것이라고 팁스터는 주장했습니다. 삼성은 오는 7월 열리는 하반기 갤럭시 언팩 행사에서 플립6와 폴드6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후 9에서 10월 중 세 번째 보급형 또는 고급형 폴더블 제품이 출시될 것이라는 소문도 돌고 있습니다.